아니, 욕망 세트 한번 써볼까? 그래? 잠깐만. 내가 지금 4개 만들 수 있나? 4개 4세트 만들어서 한번 써볼까? 그러니까 4피스를 써도 괜찮아요. 왜냐면 6피스가 치명타 피해만 증가하는 거잖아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3열 2피스로 치명타 피해량이 55%니까 6세트 효과를 굳이 여기서 땡겨갈 필요는 없고 그냥 4피스만 땡겨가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. 근데 지금 문제는 당장 제가 실링이 없어요. <laughs> 계승을 못해. 뭐랄까, 사실 저거 3열 4세트가 그 치명타 증가 효과가 생각보다 그렇게 좋다고 생각 안 들거든요. 쓰면서도 사실 마지못해 쓰긴 쓰는 건데 아쉬운 느낌이 굉장히 들어가지고 실링 노가다 합시다. 뭐 실링 노가다 해봐야 뭐 별거 없는데 큐브밖에 없죠. 정카 정카 정카. 아, 안 주네. 어우, 실링 100만 실링. 오, 품질 78. 자, 4피스 만들었습니다. 잠깐만, 내가 지금 피통이 정확히 얼마 있죠? 11만 7,400. 다운그레이드. 낮추고 있죠, 저는. <laughs> 오케이. 욕망 4피스. 피통. 피통이 별로 안 빠지는데? 1만은 안 빠지고, 아, 8,000 정도 빠졌죠, 8,000. 그렇게 많이 빠졌다는 생각 들진 않네? 10만 다니다 보니까 2만, 3만 정도 빠졌으면 많이 빠졌다고 생각 들겠는데 8,000 정도면 그렇게 많이 빠졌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? 쇠구비 바꾸고. 혹시 벨가버스 타실 분? 자, 무료입니다, 무료. 아, 욕망 4세. 야, 글로 가냐. 아씨. 에이, 찐따네. 크리가 그냥 3L 6셋 <laughs> 하고 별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? 크리 그렇게 잘 터지는 건 아니에요. 터지긴 터지는데, 근데 3L이랑 비교했을 때 뭔가 월등히 좋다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. 3L도 이 정도 터지거든?
되게 애매하네. 좀 애매해요. 다시 한번 더 해봐야겠지만, 제가 기존에 벨카 버스 최근에도 이제 몇 번 돌리긴 했는데 그거랑 비교했을 때 뭔가 월등히 좋다 이건 잘 모르겠어요. 자, 원격을 던질 생각으로 만약에 쓰는 거라면은 이제 4중첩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도 사실 쉬운 것 같지도 않고, 치명타 적중률로만 따진다면은 거기서 거기 당연히 3열은 이제 백 어택을 쳐야 된다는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백 어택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한번 해볼까? 백 어택을 안 치면은 사실 딜이 안 떠가지고 딜이 별로 좋진 않던데, 보면은 이 각도 크리가 그렇게 잘 터지는 느낌이 안 들죠. 생각보다 그렇게 잘 나간다라는 생각 안 들어요. 중첩이 생각보다 너무 안 돼. 이중첩이 거의 끝이야. 오, <laughs> 죽는다 죽는다. 아, 뭔가 더 어려워. 뭔가 더 어려워. 알게 모르게 뭔가 더 어려워. 알게 모르게 뭔가 더 어려워요. <laughs> 그냥 저 다시 3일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한 번 더 해봐야겠지만 3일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지금 제가 목걸이가 없죠? 그럼 치명이 거진 없는 거예요. 아예 치명이 없어요. 4방, 3방, 4방, 3방. 아, 이러면 답 없어요. 그러면 계산을 다시 해야 되는 게, 봐요. 3방 치고, 거진 이제 평균적으로 3방에 3중첩하고 4방째 크리가 터져. 그러면 이제 초기화 돼서 또 1, 둘, 셋, 넷 크리야. 예를 들어서 난하격으로 가정하면은 난하격을 내가 한 틱을 던졌다고 쳐. 그러면은 10방 중에 2방밖에 크리가 안 터지는 거야. 그러니까 많이 잡아도 3방밖에 크리가 안 터져. 10틱에 3틱이 크리고 나머지 7틱은 노크리야.
봐요? 지금 봐요? <laughs> 이거는 욕망셋은 완전히 그냥 원기옥 하나 메타만 보고 하는 거야. 지금 보니까. 세 방 터졌죠. 세 방. 세 방. 두 방. 세 방. 세 방. 한 방. 안 돼. 이랬으면 안 돼. 이러면 안 돼요. 이건 사실 원격 메타도 되게 원격 하나 살리겠다고 일반 스킬 다 죽이는 건데 각성기로 살던 시절은 끝났기 때문에. 코인님 어서오세요. 그래, 뭔가 좀 이상하다 이상하다, 왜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크리가 안 터지지 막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, 그러니까 사람들이 저기에 원격 한 방에 혹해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좀 그런 거 있는데 아니에요. 가서 활용 빈도는 굉장히 낮아요. 2, 3일 4 욕망 마음이 싹 사라지셨습니다. 싹 지웠습니다. 아, 잘하셨어요. 4방 터졌나요? 5방 터졌죠? 4방 터졌고, 한, 둘, 셋, 3방 터졌고, 셋, 넷, 5방. 아, 결국 이거 평균적으로 얘도 그냥 치명을 들고 하면은 5방 터지는 건데, 이건 뭐 사실 이렇게 터지면은 3일 들고 하는 거랑 뭐 별 차이가 없어가지고 백어택 때리면 되잖아. 3일이죠? 3방, 4방, 5방, 6방, 6, 7방, 7방인가 8방인가. 봐봐. <laughs> 더 잘 터져 3일이 백 어택으로 노렸을 때는. 그 내가 하면서 이게 아까 저 벨가 버스 하면서도 되게 이상하다고 느꼈거든. 딜도 안 나오고 크리도 더 안 터지는 것 같고. 크리 터지는 게 거의 비슷하거나 3일이 좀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그지? 야씨, 남바절인데 크리가 더 안 터지면은 뭔가 민망한데? <laughs> 더 잘 터지네. 남바절이 확실히 잘 터지긴 잘 터지네요. 4, 3일에 이 욕망을 어떤지 확인해 줄 수 있냐고요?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일단 먼저 4 욕망부터 다시 갈게요. 남바절에 남바절 해도 이거는 효과가 되게 미미하지. <laughs> 그죠? 3방, 6, 7방. 거진 비슷하거나, 제가 볼 때는 거진 비슷하거나 3일 6세트가 크리가 한 번씩은 좀 더 잘 터지는 기분이야. 3일 6세트가 욕망보다. 그러니까 남바절 가져갔을 때도 마찬가지고, 오히려 남바절 안 가져갔을 때는 확실히 크리 터지는 거는 3일이 더 잘 터지고 욕망은 좀 덜 터지는 편이고요. 그나마 남바절 챙기면은 그나마 조금 낫긴 한데, 일단은 뭐 남바절 챙기면은 사실 이거 중첩 효과가 사라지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챙기면 안 되죠. 욕망 세트를 가져갔을 때는 5중첩을 만들고 4중첩이 5중첩을 만들고 뭔가 각성기를 때리기 위해서 욕망 세트를 가져가는 건데, 남바절에서 크리가 잘 터져버리면은 중첩이 안 되니까 오히려 헛방이죠. 자, 그러면은 이 욕망 12초 동안 10% 증가. 이것도 뭐 잠깐만, 이거는 좀 달라지나? 그러면은 욕망 2피스, 3일 2피스, 3일 4피스. 별 차이 못 느끼겠는데? <laughs> 별 차이 못 느끼겠죠? 방금 6방이야? 5방, 7방? 아, 6방? 아, 6방? 아, 욕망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. 맞아요. 지금 갓게임 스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욕망 할 바에는 그냥 이 예정 가져가는 게 훨씬 나아요. 근데 예정이면은 더 좋겠지. 내가 예정 세트를 써봐서 아는데 예정 세트가 훨씬 나아요. <laughs> 이 예정 431이 훨씬 나아. 만약에 그렇게 조합 전설을 쓴다면은. 끝냅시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내가 지금 이거는 남바절을 뺐기 때문에 그런 거고, 잠깐만, 남바절을 다시 놓고 이 욕망 431 이거는 뭐 별 다를 거 없지. 어차피 세트 효과니까. 남바절 가면은 3열이 크리가 잘 터져요. 맞죠? 그러니까 이 욕망을 가져가든 이 욕망에 4, 3열을 가져가든 6, 3열을 가져가든 남바절을 딱 드는 순간부터는 거의 뭐 동일합니다. 똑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오히려 남바절 세팅을 한다는 가정이라면은 3열이 더 잘 터져요. 그러니까 당연히 백 어택이라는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끝, 끝, 이거는 뭐 더 볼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더 볼 필요 없습니다. 헛고생했습니다. <laughs> 진짜 원격볼 메타구나. 크리 완전히 다 빼고 치명타 적중을 다 빼고 누적시켜서 75% 누적시켜가지고 그러니까 못해도 이제 4번 누적시키고 이제 원격 던진다. 딱 그 하나의 메타 이거네. 장비 다시 계승하는 거 잊지 마세요. 계승해야죠. 이거 계승하면 얘 사라지지. 아이씨, 전설은 왜 사라지게 만들었냐.